네, 얼마 전에 이제 데뷔를 하셨는데 저희 농구랩 PD님과 저희 또 촬영 감독님 왜 또 저를 이렇게 부르셨나요?
오늘은 이제 고생하시고 있으니까 특별히 잠시 쉬어간다는 의미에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저희 도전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신 거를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요.
예. 예. 네.
댓글 읽어보면서 기억에 남는 댓글 2개를 선정해서 이 스티즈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예. 저희 중고나라를 포함해서 저희에게 또 늘 도움을 주시는 스티즈인데 지금 스티즈에서 이제 물건을 후원해 주시는 거죠?
네.
네, 일단 신제품이 나왔다고 전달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헬스 갔을 때 제가 테스트 받았을 때 옷 그 신제품인데 파스텔 톤으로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하늘색, 그리고 에메랄드색, 그리고 분홍색 이렇게 있는데 지금 전부 다 이 색상을 반대로 뒤집어 보시면 흰 색깔 저지거든요. 제가 두 명을 선정하면 선정되신 분들에 한해 선물을 증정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또 양희종 선수님께서 곰PD 화이팅 응원합니다. 예, 제가 양희종 선수님의 후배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성욱님께서 스포츠는 도전 자체에 의미를 둬야 한다. 잘하든 못하든 응원합니다. 각본 없는 농구 드라마 만드시길 응원해요. 짝짝짝. 조성욱님 좋은 댓글 감사드리고, 사실 이 컨텐츠 취지가 제가 이제 티저 때 간단하게 이제 이야기를 했던 것 같긴 한데, 뭐 일반인이 농구를 도전했을 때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그리고 농구 선수분들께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담아가는 컨텐츠인데, 뭐 그러다 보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몸을 만드는 뭐 과정이라든가 농구 기술을 배운다던가 정보를 주는 이제 정보, 뭐 도전, 뭐 다양한 좀 컨텐츠로 기획을 해서 지금 현재 제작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보시다 보면은 이게 무슨 컨텐츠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는 이제 여러 가지 모습을 좀 담고 정보도 제공하고자 그런 기획을 했던 컨텐츠라 조금 너그럽게 재밌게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2929님께서 드디어 제가 기다린 유유 영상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걸 기다리시는 분이 계셨다는 게 정말 감사드리고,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때 이제 슬슬 저에게 쓴소리를 해주시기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 120kg이기 때문에. 김도영님께서 좋은 말씀 또, 곰PD님 침대 머리맡에 물티슈하고 휴지가 있네요. 저도 그래요. 좋아요가 22개 정도 있는데 뭐 당연한 거 아닙니까? 당연히 깨끗이 청결하게 써야 되기 때문에.
야, 그만 좀 주물러라 이 썩은 놈아. 물로 터지겠다. 아우 징그러.
이다 농구추님께서 난 개인적으로 곰PD가 자이언이 됐으면 좋겠. 저를 잘 모르시니까 이렇게 남겨주시는, 제가 점프가 10cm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자이언은 조금 어렵고 몸만 자이언같이 보일 수 있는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강수호님께서 곰PD님 강동구 명일동 사시나요? 강동구 암사동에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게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주 6일 헬스를 하러 가기 때문에 늘 지나가는 길을 제가 비슷한 시간에 걸어갑니다. 그러던 중 어떤 구독자분께서 저를 알아봐 주시고 곰PD 아니냐고, 그래서 제가 아, 맞다고, 열심히 하고 있다고, 그런 에피소드가 하나 있네요. 이번엔 에피소드 2입니다. 복근 운동만 하면 똥 마려운 사람이 있다. 제목을 참 잘 지으셨네요. 현우님께서 뽈인러브는 진짜 초창기가 재밌었는데, 이런 또 따가운 말씀 감사드리고, 저희 뭐 처음 시작했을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초심은 뭐 잃지 않고 재미있는 컨텐츠를 만들고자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뭐 재미있으면 재미있다, 재미없으면 재미없다, 이런 말씀 감사하게 겸허하게 수용하겠습니다. 선구님께서 35세인데 드래프트에서 KBL 들어가도 몇 년 못 뛰시겠네요. 불러만 주시면 뭐 언제까지 저는 뭐 오랫동안 뛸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이날 정말 힘들었거든요. 역시 이 컨텐츠는 마스터홍님이 같이 나오셔서 그런지 비둘기 얘기가 참 많네요. 파닥파닥. 얼마 전에 마스터홍님을 뵀는데 마스터홍님도 놀라시더라고요. 이 영상 속에서 자기가 파닥파닥을 그렇게 많이 하는지 몰랐다고. 이거 지금 이 닉네임을 보니까 제 지인 같은데, 허근영님께서 곰PD 다이어트 하면 잘할 수도. 고맙다 근영아, 열심히 하고 있다. 박영롱님께서 아무리 그래도 공수 맞춰서 코트 왕복할 체력은 갖추고 하는 게 맞지 않나? 저 동호회 분들 정말 착하네요. 백코트 안 하고 저러고 있으면 진짜 밉상인데. 예, 이날 사실 제 몸 상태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했던 거고, 그래서 슬로우 분들도 어느 정도 감안하시고 뛰어주셔서 정말 사실 저도 굉장히 미안하게 생각했고 감사하게 이해를 해주셔서 좀 그랬죠 사실. 예. 이제 이 컨텐츠는 또 김현중 선생님께서 농구를 가르쳐 주시는 컨텐츠다 보니까 역시나 또 김현중 코치님에 대한 칭찬이 아주 자자하네요. 워낙 또 잘 가르쳐 주시고, 예, 혼도 많이 내주시고. 여기 이제 오웬님께서 형 식단은 어떻게 하고 있어? 나도 나이 먹고 살쪄서 보는 농구만 좋아하게 되었는데 형 보면서 나도 일반인 드래프트는 아니더라도 농구에 대한 열정을 다시 좀 불태워보려 해. 이거 정말 좋은 댓글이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이거는 개인적으로 댓글을 달았었어요. 그래서 뭐 현재 식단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렇게 뭐 좋은 의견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마스터홍님께서 지난번 경기에서도 신발끈이 자주 풀리시던데 일부러 그러시는 건가요? 협찬 노리고. 뭐 마스터홍님께서만 지원해 주시면 저는 얼마든지 감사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 마스터홍님 예, SW님께서 농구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기본적인 피벗 플레이는 배워본 적 없는데 이렇게 배우니까 너무 좋네요. 진짜. 크크크크. 이런 영상 계속 올려주세요. 제가 농구를 저도 배우는 입장에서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조금 농구를 배우실 수 있는 팁을 전달해주는 것도 저희가 의도가 있기 때문에 다행히 잘 전달이 된 것 같아서 네, 앞으로도 이런 영상 많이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YY님께서 김현중이 진짜 존내 잘 가르치노. 예, 존내 잘 가르치십니다. 47초, 48초 개 터졌네. 오케이. 크크크. 근데 어떤 장면인지 한번 볼까요? 아, 짤이었군요. 정지영님께서 아주 적절한 짤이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 뭐 많이 욕해 주십시오.
그래 이 씨.
진경정님, 이 프로젝트 빨리 끝나길. 안타깝게 현재 KBL이 또 연기되면서 드래프트가 1월까지 연기가 될 수 있다는 얘기가 있어서요. 10월달에서 1월달까지 연장이 될 수도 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하하호호님, 드래프트 크크. 참가하는 건 좋은데 다른 일반인 참가자에게 피해는 주시면 안 돼요. 선수하다가 포기하고 다시 일반인 드래프트 도전하시는 분들은 엄청 간절할 테니까요. 그래서 저희가 티저 때 이야기를 드린 부분이고, 저 역시 나름의 도전 의식과 간절함을 갖고 도전을 하는 거니까 절대 뭐 우습게 하거나 또 피해를 드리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아, 차돌이 애비님이시네요. 차범근 감독님이신가요? 예. 곰PD님, 죄송한데 곰PD님 운동신경과 BQ로는 프로는 무슨 아마추어 주전자리도 어려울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운동신경 없는 농구선수는 2m 20만 허용되는데 180 초반에 가드치고도 크지 않은 키에 그 운동신경이면 정말 프로 진출 가능성 확률이 0.00001%도 안 됩니다. 축구 전문가신 줄 알았더니 농구도 전문가셨군요. 아마추어 주전 자리도 어려울 것 같네요. 아직은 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뭐 나름 예, 동아리에서는 열심히 하긴 했었는데 예, 0.00001%인데 제가 0.01% 정도까지는 올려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이 썸네일이 참 저희 농구랩 PD님께서 또 역작으로 하나 뽑으신 썸네일이었는데, 핸드글루님입니다. 악플이나 조롱성 리플도 있지만 저는 이런 농구 콘텐츠 너무 좋습니다. 너무 장난도 아니지만 너무 진지해서 불편하지 않는 최근 농구 인생 관련 영상 중에 제일 재밌네요. 이게 되게 좋은 댓글이고요. 저희 뽈인러브도 <laughs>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뽈인러브 영상 중에 재밌다는 말씀 주신 걸로 생각하고요. 네, 지금 말씀해주신 대로 너무 장난도 아니지만 너무 진지해서 불편하지 않은, 저희가 딱 사실 어떻게 보면은 생각하는 딱 선이거든요. 충분히 진지하게 열심히 하고 그 속에서도 재미를 찾는 모습이니까 이런 댓글 정말 힘이 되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크크님께서 1대1을 자유투 라인에서 시작하네. 크크. 곰PD 화이팅. 예, 이게 농구랩 PD님은 공격을 3점슛 라인에서 시작을 하고 제가 자유투 라인에서 시작했는데 좀 비겁했죠. 예, 이기고 싶은 마음에 제가 조금 더 짧은 거리를 선택했는데 제가 봐도 참 비겁한 모습이었네요. 예, 사과드리겠습니다. 아까 차두리 애비님께서 또 댓글을 프로 되려는 초딩이랑 1대1 떠도 질 듯. 오, 한 개를 더 남겨주셨습니다. 아, 프로 될 가망성 1도 없다. 일단 여기서 제가 되게 긍정적인 측면이 있었는데요. 조금 전에 봤던 댓글에서는 프로 될 가능성이 0.00001도 없다고 하셨는데 가능성이 1도 없다. 약간 올라간 평가를 해주시는 것 같아 감사드리고, 프로 되려는 초딩이랑 1대1 떠도 질 듯. 저희가 안 그래도 이 컨텐츠는 저희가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국이 좀 안정이 돼서 훈련이 가능할 때 제가 프로를 지망하는 초등학교 선수들과 1대1을 직접 진행할 거니까요. 그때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댓글 읽기는 전부 다 소화를 했고, 제가 기억에 남는 댓글 이제 두 개를 선정해서 선물을 드릴 예정인데, 이제 선정이 되시면 사이즈 그리고 원하시는 색상을 알려주시면 저희가 두 분께 선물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이제 응원을 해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이제 또 쓴소리를 또 많이 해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한 분 한 분을 좀 뽑으면은 좋을 것 같아서, 예, 일단 제가 기억에 남는 첫 번째 분은 오웬님이십니다. 이분을 제가 조금 많이 기억에 나는 게, 보시는 농구만 많이 하시다가 이제 다시 저를 보시고 운동에 대한 의지를 불태우고 있다고 하셔서 제가 오웬님께 선물을 드려서 이 옷을 입고 열심히 또 다이어트에 성공하시는 모습을 기원하고자 오웬님을 선정하고, 또 다른 한 분은 농구 전문가 차두리 애비님께 제가 또 선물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저에 대해서 아주 냉혹하게 평가도 해주시고, 그래도 가망성 1도 없다, 그래도 조금은 높게 또 평가를 해주신 게 있으니까 저는 차두리 애비님께 또 선물을 증정해드리고 싶고, 차두리 애비님께서는 저희 이제 댓글 확인해 보시고 색상 그리고 사이즈 알려주시면 또 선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읽어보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네. 저 일단 사실 이게 컨텐츠가 업로드 될 때 댓글을 뭐 사실 읽어보긴 하는데, 또 오늘 이 컨텐츠로 또 댓글 읽어주는 걸 하니까 새록새록하고, 저는 이거를 시작하는 순간부터 끝날 때까지는 저 역시 이제 한 명의 선수로서 몸을 만드는 거라 진지하게 하고 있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쓴소리도 많이 해주시는데 저는 뭐 다 좋아요. 사실 별로 기분이 나쁘지도 않고, 제가 이미 변하고 있고 변할 것이고 좋아질 것이라는 걸 저는 저 스스로를 믿고 있기 때문에 또 그거를 봐주시면 또 많이 응원을 해주실 거라 생각해서 뭐 좋았어요. 뭐 모든 의견 다 감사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저는 멈추지 않을 거기 때문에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